안녕하세요. 오늘 헷갈리기 쉬운 또 틀리기 쉬운 맞춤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오세종 7번째 시간입니다. 최근에 친구한테서 이런 카톡이 왔어요. 야, 혹시 경신이랑 갱신이랑 이 단어의 좀 차이를 아니? 아, 내가 이 단어를 쓰려니까 좀 헷갈려서 뭘 써야 될지 모르겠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뉘앙스는 좀 알겠는데 정확하게 설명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배울 표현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. 네, 오늘 배울 표현 바로 경신과 갱신인데요. 이 문장에서 어떤 게 맞는 표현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김연아 선수가 세계선수권대회 쇼트 프로그램에서 최고 기록을 경신했다 혹은 갱신했다. 어떤 게 맞는 표현일까요? 경신과 갱신 그 의미가 다를 텐데요. 두 가지의 공통적인 의미는 바로 이미 있던 것을 고쳐서 새롭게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. 근데 경신 같은 경우에는 기록 경기 따위에서 종전의 기록을 깨트린다는 뜻이고요. 그래서 마라톤 세계 기록 경신, 또 최대 전력 수요 경신이라는 말에 이제 경신을 쓸 수가 있습니다. 반면 갱신은 이 법률 관계의 존속 기간이 끝났을 때 그 기간을 연장하는 걸 의미하는데요. 그래서 우리가 쉽게 운전면허 갱신 혹은 비자 갱신, 계약 갱신 이런 단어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이 한 문장만 기억하면 경신과 갱신의 사용법에 대해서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텐데요. 바로 이겁니다. 김연아 선수가 쇼트 프로그램에서 세계 최고 점수를 경신한 그날 나는 운전면허증을 갱신했다. 김연아 선수가 이렇게 세계 신기록을 세운 것은 경신, 내가 운전면허증을 연장한 건 갱신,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죠. 네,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